뽐내고 있습니다.
진짜 이게 공갈못이 뭐랄까요.
야, 이 발걸음이 즐거운데 또 저희가 누구를 또 발견했느냐. 그림 그리시는 분을 저희가 또 예, 발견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까 이분이 뭘 그리고 계셨을까요? 바로 이렇게.
야.
이야, 수묵화를 그리고 계셨는데
네.
오.
화선지 가득 연꽃 그림이 담겨져 있더라고요.
와.
이렇게 상주 공검지에는 이곳의 아름다움을 담기 위해서 사진 작가라든지 또 화가분들이 자주 찾는다고 합니다.
네.
그래요?
와, 저희가 이렇게 작품에 몰두하고 계신데 이게 정적을 깨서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아이고, 아닙니다. 예, 예.
예, 지금 그리고 쉬고 계신 게? 예, 예, 예,
아, 연을 그리고 있어요. 연하고 이파리하고 지금, 어, 지고 있는 그,
예. 연꽃이랑 연밥이랑 그러시군요.
예, 연꽃, 연밥이랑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이게 자, 자주 찾으세요?
예. 아, 얘가 저 고향이라서 뭐 가끔 자주 와서 들려가지고 뭐 스케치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야, 그러면은 선생님 그 화가시죠?
예. 예, 예. 저는 우리나라를 공부를 좀 오랫동안 했습니다.
예.
예.
아, 그러시.
사군자도 그리다가, 예, 오늘 이제 여기 제 고향이고 이래갖고, 예, 연꽃하고 연밥이 좀 생각이 나갖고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예. 예. 뭐 사군자도 그러셨다니까 문인화를 그리신다고 하니까 이 연은 어떤 의미에서 이렇게 연을 그리시는지요?
예, 예. 연은 이 흙탕물에서도, 예, 태어나가지고 아름답게 꽃을 피우는 걸 보면은 제가 좀 감탄스럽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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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야, 지저분한 물에서 크는데 아름다운 꽃을 맺고 사람들에게 이로운 어떤 그런 걸 준다.
예, 예. 네.
이야, 그렇군요. 잠시만. 와, 이게 몇 미터짜리입니까?
한 팔 미터 정도.
팔 미터짜리!
예.
선생님, 그리신 팔 미터짜리 여러분 공갈못 그림이 남, 나옵니다. 자.
와.
와.
한 차례 실수라도 있으면 이거 못 만드는 거예요.
아, 이게 보세요.
아,
이야.
야, 지금 처녀가 나오고 선녀가 나오고.
저걸 전날 그리신 거예요? 현장에서?
아니에요. 이 작품 일 년 정도 걸리신 거예요.
아, 며칠에 걸쳐서? 일 년에 걸쳐서요?
선생님, 여기가 나오는 그림이 다 그럼 공갈못을 배경으로.
예.
예, 어떤 내용입니까, 한번. 예.
예, 요 한창 여기에 보면은 여기에 그 노래도 다 있거든요.
예. 예, 예.
여기에 준해가지고 여기에 그림으로 이렇게 한번 표현으로 담아봤습니다.
예. 예, 와, 그 처녀도 직접 등장을 해가지고, 여기 나룻배를 타고 그러면, 아, 예.
예, 예. 예, 예. 연법을 타고, 예.
선생님, 이거는 천에 이게 팔 미터짜리 하나라도 실수라면 이거,
예, 안 되지요. 예, 단번에 제일 어려운 점이 그 연잎의 모양, 그 한 가지 방법이 아니고 여러 개가 이렇게 겹쳐 있는데 연속적인 거 아니고 서로 계속 다른 모양을 표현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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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그림 중에서, 두 그림 중에서 어디가 더 아름답습니까? 선생님 생각에는.
아, 뭐 저는 물론 제 그림이죠. <laughs>
<laughs> 그러시군요. 어, 보는데 너무 감동이 와요. 야.